안녕하세요, 네오TV입니다. 오늘은 터키행진곡을 칠 수 있는 데까지만 쳐볼게요. 악보 안 보고, 악보는 피아노에 재즈 소곡집에 있어가지고 이 다음은 몰라요. 피아노 종료했어요. 이제 아빠가 피아노에 앉아요. 곧 있으면 제가 실버거든요? 그래가지고
뭐가 실버인데요?
실버가 뭔지 몰라?
뭐가 실버인지 얘기를 해줘야 알죠.
뭐가 실버냐면 JNK에서 A매치가 100이 되면 실버가 되거든요? 200이면 골드, 골드면은 국가대표 사인볼 줘요. 그리고 다이아는 이만한 거 트로피 주고 실버상은 이만한 거 작은 금 줘요. 실버상 이따가 받으면은 공개해 줄 거예요. 어제가 세월호 대참사 있었던 날이에요. 오늘이 4월 17일일걸요? 맞네, 오늘이 4월 17일. 아! 오늘 팽이 돌리려고 했거든요? 아래 잘 찍어주세요. 이렇게 돌리는 거. 아빠하고 대결을 할지 아니면은 지금 다른 걸 할지 한번 가위바위보로 해서 아빠가 이기면 아빠가 결정하는 거고 제가 이기면 제가 결정. 가위바위보. 아니, 세 판, 세 판. 세 판 이긴 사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이겼다 가위바위보. 예, 이겼다 가위바위보. 아! 마지막 한 판 가위바위보. 예! 나는 아빠 얼굴 20초 공개하기.
그건 안 돼.
아니, 그건 좀 아니지. 아빠 얼굴 5초 공개하기. 3초, 2초, 1초, 빵초, 0.1초, 0.0000000 0초. <laughs> 오늘은 이게 뭔 책인지 알아볼 거예요가 아니에요. 어? 근데 최근에 왜 제 영상에 공이 맨날 등장하냐? 왜 맨날 등장하는 거야? 잠깐만 타임. 공 가지고 올게요. <laughs> 거기 지금 이 공이 왜 맨날 등장하냐? 왜 맨날 나오냐면은 이거하고 비슷한 콘텐츠를 거의 맨날 찍어요. 초등학교 올라와서부터. 그래가지고 최근에 이걸 많이 하게 됐어요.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시저스 킥은 넣을 수 있는 사람 있나? 이거 거의 탁구공 크기예요. 못 잡았어.
이거 제가 저기 위에 올려볼 테니까 잘 찍어봐요. 아, 맞았어. 이번 여기서 성공. 아, 빗나갔어. 이렇게. 잠시 뭐가? 턱! 턱! 턱!
여기다 던져.
따단 땀 따다다. 와. <laughs> 이거만 치킨이야.
하지마.
요거는 축구용품이니까 뺐어. 필통 말고 없어요. 필통. 링컨, 링컨, 조지 워싱턴.
이게 시저스 킥인데 이렇게 넣은 사람이 있어요. 이름이 마리오 모르는데. 지금 호날두의 구단, 호날두의 팀 소속을 맞추면 이제부터 1포인트예요. 힌트는 이응, 니은, 시은, 리을. 그리고 바르셀로나는 어떤 리그에 속해 있게요? 이것도 맞춰봐. 맞추면 1포인트, 못 맞추면 3포인트. 그리고 두 번째 문제도 못 맞추면 900포인트. 못 맞추면 그냥 포인트 올라가는 거야. 원래는 대부분 맞춰야지 포인트 올라가잖아요. 그냥 못 맞추면 되는 거야. 틀리면 되는 거야. AT 마드리드. 그냥 얘기해봤고, 지금 메시의 소속을 맞춰보세요. 메시의 소속. 3초 후 공개 안 하겠습니다. 3초 공개하겠습니다. 3, 2, 1, 0, 0, 3, 2, 1. 방금 소속은 뭐냐면 0, 0이라고 했으니까 0, 0이라고 했으니까 다시 처음부터 시작한 거예요. 0, 0.1%, 0.01%, 0.001%, 0, 이제 0.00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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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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초 공개하겠습니다. 끝! 정답은 바로 파리생제르맹. 대부분 바르셀로나라고 생각하고 있겠지만 사실 메시는 파리생제르맹 소속이에요. 아, 호날두의 소속도 얘기해 주세요. 알 나스르라는 팀이더라고요. 그 리그에서 알 나스르밖에 몰라요. 그럼 손흥민의 소속은 가볍게 맞출 것 같은데. 토트넘. 김민재의 소속은 뮌헨. 바이에른 뮌헨. 대부분 왼발잡이의 소속은 파리 생제르맹. 이강인도 왼발잡이고 메시도 왼발잡이에요. 둘 다 파리 생제르맹 있잖아요. 궁지가 한번 공 뺏어봐, 한번. 공 뺏어봐. 공 뺏어! 왜 안 뺏어? 그냥 골 먹혔잖아. 말 좀 하세요, 이제. 말을 하라고. 아!
왜 던져? 던지지 마, 이놈아.
공중에 왜 이렇게 오래 떠있지?
하지 마.
3초 후 땡땡땡이 됩니다. 3, 2, 1, 0, 땡! 뭐가 됐을까요?
바뀐 점을 얘기해보세요. 정답은 아까는 드래그백을 썼지만 이번엔 팬텀을 썼다는 겁니다. 이야, 이거 안에 진짜 솜이에요, 다. 솜. 솜인데 저기 저렇게 흔들린다고요. 이걸 돌려가지고 다 일로 버텨. 그리고 살짝 이 정도인데 아까 왼발 슈팅 이 정도네. 오른손을 아주 세게 던져. 이 정도는 돼야지 원래. 아, 이거를 슈팅으로 뚫는 사람 없겠지? 이거 솜인데 이건 강철이에요. 뚫으면 진짜 레전드지. 축구 공이면 몰라도. 세상에 슈팅 이 정도인 사람 없겠지? 슈팅! 딱 이 정도. 슈팅 골! 세상에 슈팅 이 정도인 사람 없겠지? 이 정도 슈팅한 사람은 만약에 이런 슈팅이 있다면 골키퍼가 이렇게 헤더를 했는데 저 멀리까지 갔어. 근데 수비수를 한꺼번에 이게 수비벽이에요. 골키퍼가 프리킥을 했는데 여기가 그냥 골이 됐어. 이러면은 그 골키퍼 레전드 찍은 거야. 수비벽. 이렇게 막히면 no legend. 이렇게 맞으면 no legend. 지금 킥이 썼는지 안 썼는지를 맞출 수가 있어요.
세상에 이런 슈팅은 없겠지? 이러고 있다가 퉁, 탁, 탕! 그래서 골! 이렇게 되는 경우는 없겠지? 그럼 뭐야? 괴물이야 뭐야? 그럼 뭐야? 사람도 아니야. 세상에 슈팅을 했는데 골이 들어갔어. 근데 그물이 찢어질 때는 없나? 고래 눈에다가 딱 올려놓고 이전 빨 하고 눈에 올려놓 이렇게 슈팅 슈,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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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근데 세상에 골을 이렇게 넣는 사람은 없겠지? 여기 골키퍼가 있어요.
자, 20분 됐습니다. 이제 종료해 주세요.
이때 이거를 헤더로 그냥 박아가지고 슛, 골! 이 되는 사람이 있을까? 있음. 대박 아니에요? 뭐야, 여기 아래 왜 양말이 있어? 아우. 아, 뭐야, 왜 여기 아래에서 양말이 나와? 여기 아래 있다가 나온 양말이네.
유찬아, 이제 그만.
근데 만약에 이 공을 던져가지고 저기 안에 빠지잖아. 막 안 빠져. 응, 안 빠져. 제가 만난 키퍼 중에 가장 잘 맞는 것 같아요. 뚫린 부분이 없어. 일로 들어가기도 안 돼. 철벽이야, 말 그대로. 그냥 문이니까 철벽인 거야. 골이 되진 않겠지?
근데 골키퍼가 이렇게 던져서 골이 들어가면 골인지 안 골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해서 골키퍼가 던져서 들어가면 골인가요? 또 골인가요? 골킥이 발로 넣는 건 골이 맞는데 골킥이 손으로 넣으면 골일까요? 슈팅! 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가 아닙니다. 다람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시작이 아니라 여기에서 끝이 아니라 여기에서 시작입니다. 아니라 여기에서 끝일 수도 있고 시작일 수도 있습니다. 컷을 앞으로 10번 이렇게 하면은 영상은 종료됩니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2, 22, 23, 24, 25, 26, 27, 28, 29, 30, 30. 오늘 영상은 이 팽이까지였고요. 이번 영상 종료합니다. 뚜두두. 슈팅 골인!